정말 환상적인 날씨고 대한민국은 비가 오면은 비가 와서 아름답고 오늘처럼 화창한 날씨면은 화창해서 아름답고 정말 대한민국이 외세로부터 많이 시달리는 이유가 지구에서 가장 아름답고 살기 좋고 지진이 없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고 천수답도 되고 산도 많고 가장 좋은 옥토를 가졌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외세 침입을 많이 받은 거 아닌가, 저는 계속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명박 정부 때인가 광우병 폭동했을 때 제가 군부대 강연을 많이 다니면서 지구의 남근은 한반도요, 지구의 자궁은 일본이다. 여러분 뭐 그렇게 생긴 것 같지 않나요? 대한민국 삐죽이 나왔고 일본은 우리를 감싸주고 있고 지구의 남근이다 한반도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가장 생산적인, 아마 지구에서 1인당 가장 생산적인 국민이 아마 지금 현재는 대한민국 국민일 겁니다. 공장도 엄청 활발하고 뭐 산업 1인당 산업 생산력을 치면은 대한민국이 넘버원일 겁니다. 그런데 이 산업화를 통해서 이렇게 생산 능력이 높은 대한민국이 지금 찌그러들고 있는 중이에요. 소위 민주화 세력에 의해서 김영삼 때부터 빚내서 가지고 김대중 때 IMF 터지면서 대한민국이 빚더미로 올라서기 시작하고 지금은 이 멀쩡하게 열심히 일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1인당 빚이 가장 많은 세계 국민으로 기록되고 있을 겁니다. 평가되고 있을 겁니다. 특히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의 정신을 이어받은 박근혜 대통령이 민주화의 탈을 쓴 남로당 빨갱이들, 제주 4.3, 5.18, 여순 반란, 대구폭동 등 민중의 이름으로, 민족의 이름으로, 민주의 이름으로 함운경님처럼 삼민주의로서 정부에 대항하던 대한민국의 산업화 세력, 건국 건설 세력에 대항하던 자들이 득세하고 난 뒤부터는 대한민국은 빚더미 국가요. 대한민국은 무법 국가요. 지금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서 왕따 국가가 돼가고 있고, 지난번에 부산 엑스포 봤지요? 지금 대한민국은 가장 기적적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는 나라의 넘버 원쯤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G7, 우리가 30년 동안에 G7 국가의 앞으로 10대 강대국이 될 예비 국가이기 때문에 초청을 받았지만은 이번 이탈리아에서는 윤석열이가 외교를, 통상을, 안보를, 국방을 하도 잘해가지고 야, 넌 남조선 오지 마라. 30년 만에 G7 국가에서 옵저버 국가, 예비 후보 국가에서 탈락됐습니다. 윤석열 외교가 이렇게 엉망진창입니다. 축구가 30년 만에 월드컵 진출 못했지요? 그런 점에서는 이 스포츠 하나만 봐도 대한민국의 경제가 어떻게 곤두박질 치고 외교가 어떻게 망가지고, 뭐 미국에서 국무부에서 누구가 윤석열이 보고 뭐 기시다하고 노벨 평화상 운운한다. 여러분, 노벨 평화상 받는다 그러면은 김대중처럼 아이고 대한민국의 통치자가 대한민국의 국제금융 세력이나 세계 지배 세력에게 대한민국 날로 갖다 바치는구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은 거의 판단이 맞아떨어질 겁니다. 노벨 평화상 그거 개에게 줘도 받지 말아야 될 상입니다. 여러분 별거 아닙니다. 지금 윤석열이가 보수우파의 탈을 쓰고 조선일보, 중앙일보와 더불어 보수우익이 대한민국 국가 파괴, 국가 초토화, 망국, 외교적 고립, 경제적 몰락, 파산, 법치, 무법천지가 되는 이 보수 우익의 이름으로 촛불 빨갱이 정권, 이기 정권 이어가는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 이 사기 탄핵 세력, 이번에 국민의힘 공천이 5.18 공천이고 이번에 국민의힘 공천이 사기 탄핵한 놈들 중심으로 공천이 됐고, 이 정권이 정진석이라는 충청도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낸 정성모 박정희 대통령 때 내무부 장관 했지.
맞아요.
그 정성모의 아들 정진석이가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낼 때 충청도 총책임자 아니었어요?
맞습니다.
이런 배반자, 싸가지 없는 사기 탄핵하는 놈들이 윤석열 정권의 중심입니다. 주호영이 아니면은.
이제 뭐 총리 후보들도 보면은 박영선이 전부 촛불 빨갱이들 아니면은 사기 탄핵 배반자 윤석열이의 민낯이 집권 중반기가 딱 되니까 이번 총선을 통해서 이야, 이거 문재인 2기 정권 촛불 2기 정권 틀림없구나. 여러분 그렇게 판단 못하면은 머리는 장식품이고 월남이 패망했을 때 총알 아깝다고 비닐봉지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늙은 틀딱들을 숙청해버리는 머리를, 그런 머리를 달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좌경화되고 광주화되고 민주화되고 적화가 돼가지고 늙은 틀딱들이 비닐봉지에 조선일보 믿고 중앙일보 믿고 동아일보 믿는 것들이 총알 아까워가 비닐봉지에 얼굴을 봉지에 싸가지고 죽어도 내 눈물 아니 흘리오리다. 머리를 장식품으로 달고 있잖아. 윤석열의 정체를 몰라? 박근혜 대통령에게 뇌물죄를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감옥에 보낸 윤석열의 정체를 몰라요? 문재인에게 끝까지 충성하겠다는 김건희의 유튜브 동영상 들어본 적이 없어요? 윤석열이의 육성으로 말한 저 국민의힘 포기해버린다 하는 거 여러분 들은 적이 없나요? 윤석열, 김건희는 자기들이 촛불 좌빨이라고 계속 떠들어주고 있어요. 아주 정직한 좌빨들입니다, 여러분. 태극기 들고 조선일보, 중앙일보에 사기게 쏘아가지고 윤석열에게 기대를 걸고 있는 태극기 틀딱들이 가장 질이 나쁜 망국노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럽니다. 태극기를 들었으면은 인생도 살 만큼 살면은 국회의원 나와 정치할 것도 아닌데 불과 10년도 안 된 7, 8년 전에 박정희 대통령의 딸 박근혜 대통령이 날조수사와 거짓 선동과 이 광화문 광장에 사회주의는 답이다 하면서 이재용, 박근혜를 죽창으로 모가지를 잘라가지고 효수해가요 여기 들고 댕기고 민노총 횃불 600명 정도 청와대에 쳐들어가고 바로 여기에 전두환 대통령, 이명박, 박근혜, 이재용, 신동빈 이런 사람들 여러분 쇠사슬로 묶어가지고 감옥 보낼 명단들 바로 여기에 조형물 설치해 놓은 거 저기 들고 나와서 못 봤습니까? 그대로 다 됐잖아요. 우리가 역사책을 읽고 지금 내가 이런 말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바로 여기에 서서 검찰 날조수사한 좌익 검사들, 이원석처럼 지금 검찰총장이 박근혜 대통령에게 시조한 사람이 바로 현재 검찰총장입니다. 입으로 사랑해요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1000년 만에 태어난 위대한 여성 정치인을 그려놓고는 박근혜 감옥 보낸 놈들 만세 부르고 있는 게 태극기를 든 사람들의 사이코패스적이고 정신분열적인 모습이 지금 우리 앞에 여러분 안 보이는가요? 나만 보이나요? 정치는 5년이면 길면 끝나고 윤석열이는 3년 만에 끝날지 모르지만은 우리 한국인들의 판단 능력과 인식과 논조와 지성과 양심은 5천년 5만 년 갈 거 아니에요. 까이크 윤석열 같은 술통령, 윤석열 같은 불통령, 까짓 윤석열 같은 의료계 의료 파괴범, 윤석열 같은 국가 파괴범 따위 그 눈치 본다고 태극기를 든 위대한 국민들의 지성과 양심이 찌그러들어서 되겠습니까? 우리는 국민의힘과 더불어노동당 국민의 적에 태극기 든 대한민국의 위대한 국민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을 추종하는 보수우익 세력은 날조수사를 날조수사라고 부른다. 거짓 선동을 거짓 선동이라고 부른다. 법치 파괴를 법치 파괴라고 부른다. 어느 정당이든지 여기에 국본에 나온 태극기 애국자들의 지성과 양심과 애국심과 투지와 신념을 따라오라. 이라면 되는 겁니다. 안 그래요? 저 국민의 적에 따라갈 거예요? 더불어노동당 따라갈 거예요? 이재명 저 경기동부연합 빨갱이 따라갈 거예요? 조국이 사노맹 저 빨갱이 따라갈 거예요? 윤석열 한동훈이 그 깐부들입니다. 깐부, 촛불 반란 사기단의 깐부들입니다. 문재인 부하들입니다. 우리가 두 눈으로 시퍼렇게 뜨고 봄, 여름, 가을, 겨울 태극기 들고 촛불 빨갱이 민주파리 사기꾼들을 대항해서 싸웠는데 내가 왜 그렇게 촌농에 녹듯이 녹아버리면 안 되지요? 우리라도 정신줄을 챙기고 윤석열이가 우리를 따라오도록 이재명도 우리를 따라오도록 안 따라오면은 촛불 반란 반역자로 심판을 한다고 우리가 호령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국가의 주인이고 이 대한민국의 민주화에 타르던 빨갱이를 몰아낼 우리는 천병이고 보수우익을 재건할 대한민국 보수우익의 뿌리요 남은 병사들이라는 것 명심하시고 앞으로도 복잡한 것 없이 사기 탄핵은 촛불난동한 더불어노동당 문재인, 이재명, 조국이 패거리들 너희들이 사기 탄핵을 잘못했다라고 국민들 앞에 항복을 하라 외쳐야 되고, 거기에서 검찰총장하고 거기에서 이런 화양연화 화려한 봄날을 즐겼던 윤석열 한동훈도 유영하도 여기 나와가지고 대한민국 정신줄 놓지 않는 국민들 앞에 탄핵은 날조다, 탄핵은 사기선동이다, 탄핵은 촛불 반란이다라고 말을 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똥꼬만 핥으면 되는 거 아니야? 유영하 그놈도 여기 나와가지고 입이 없어, 혀가 없어, 탄핵은 잘못됐다고 말을 하고 우리 뒤에 따라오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국민의힘도 우리 따라오면 됩니다. 여러분. 안 그러고는 나라가 망합니다. 많은 거 다 보고 있잖아요. 상가 다 공실되는 거 보고 있잖아요. 베네수엘라 꼴, 의사 쿠바 꼴 납니다. 여러분. 윤석열이 납니다. 의대로 가는 2,000명, 공대로 가는 서울대 공대, 카이스트, 포스텍, 연대, 고대, 거기 공대 괜찮은 과 2,000명밖에 안 됩니다. 싹 빼고 예산 5조 원 빼가지고 공대를 붕괴시켜서 대한민국 기업 여러분들의 쌀을 빼앗아 부리는 것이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태극기 우파 안에 들어온 내부의 적이라는 걸 절대로 잊지 말고 우리는 대한민국의 지성이요 양심이다 자부심을 가지고 다음 주에도 많이 나오고 한 명씩 더 데리고, 일주일에 한 명씩 더 데리고 나오는데 인구 감소가 돼서 그러나 일주일에 0.3명씩 더 데리고 나오네. 사람도 0.3명짜리 사람이 있어? 뭐 7분위짜리 3분위짜리 데리고 오는 거예요? 다음 주에는 한 명씩 더 데리고 와서 여기에 최소한 500명, 그 다음에는 1000명, 여기에 탄기국 때 국정원 때 탄핵 무효를 외치던 우리의 태극기 세력의 목소리를 회복하면은 대한민국 여당이든 야당이든 노동당이든 인민의 힘이든 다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따라올 조금 편만 더 모이면 따라와요. 그 양심도 없고 지성도 없고 그냥 그놈들은 망국노들이기 때문에 애국자 한 사람의 목소리는 일당 천, 일당 만이 된다는 거 됩니다, 여러분. 논조와 시각과 반듯하기 때문에 반듯한 걸 인간은 좋아하도록 예수님도 부처님도 그래 만들어 놨다니까요. 우리가 정신줄 놓지 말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날조수산, 윤석열 촛불 폭동한 문재인, 이재명, 조국 이것들을 정치판에서 그들이 국민들 앞에 항복하지 않으면은 광화문 광장에서 인민재판으로 조지겠다. 매일 외치면은 우리의 뜻대로 된다는 거 여러분 됩니다. 안 될 거 뭐 있어? 외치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가 힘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 다음 주에도 더 많이 사람들 데리고 나와서 역사를 바꾸고 보수의익을 재건하고 나라를 살립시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조영환 대표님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